자, 보세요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선이죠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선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선의 식을 어떻게 구해요? 영, 영을 지난다는 거는 y절편이 영이라는 거고. 그래서 일 차 함수는 우리가 직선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 쓰는데 y절편이 영이니까 얘가 없다는 거지. 그리고 요 점이 지금 삼, 이기 때문에 삼, 이를 지나야 돼. 따라서 삼을 넣으면 삼 에이가 이가 나와. 따라서 a는 삼분의 이겠죠. 그래서 자, f는요. F, 이게 지금 f'이야. F'은 삼분의 이엑스겠죠. 자, 이걸 적분해서 f를 구해. 적분을 해. 일 키워. 일 키우면 x제곱, 역수 취하면 이분의 일 곱해. 삼분의 일. 적분상수 c. 자, 문제에서 삼, 일을 지난대. 삼을 넣으면 삼 제곱하면 구. 삼 더하기 c가 되는데 얘가 일. 따라서 c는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고 육 넣으면 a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육 넣으면, 자, 육 넣으면 삼십육 곱하면은 십이. 삼 아니지. 삼십육 맞지? 이 빼면은 a. A는 자, 십이 나오겠죠. 이렇게.